됐다. 내 시청자들이 라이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라이브 켰어, 지금. 아이, 근데 너네 이름 부르면 안 되지 않아?
땡땡땡 왜 안 와?
너만 안 왔어, 지금.
소리야, 빨리 와.
아, 나 달빛이라고, 이놈들아.
방송이 들어와.
나는 달빛이다, 이 자식들아.
원래 안 하는 거야. 미안한데.
나 달빛이다잉. 아니, 햄찌 아니라고, 달빛이라고.
뺏기나,
띠디디디디.
밤소리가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있어.
야, 나, 야, 럭키블럭. 야, 이거 봐봐. 야, 얘들아, 이거 봐봐. 하나, 둘, 셋. 나 다리를 안 움직이고 하고 있어.
아, 근데 왜 밤소리가 안 들어와?
들어왔어, 이미 네 앞에 있잖아.
아, 얘야?
나 너네 둘 다 초대했다.
우리야, 너 나랑 일단 친추
우우우, 우우우.
너랑 친추 돼 있는데.
아, 아깝다.
나 너랑 친추 돼 있는데.
1대1대1 하고 싶은데 아깝다.
야야야, 두부, 두부, 두두, 두두, 두두. 두두.
야, 내가 flare gun으로 애들 어디인지 알려줄 테니까 거기로 가라잉.
뭐라고? 신아, 뭐라고?
야, 내가 flare gun 있으니까 애들 어디인지 바로 볼게. 저기 하나. 전기톱으로 썰어주마.
나도 죽게 생겼어, 살려줘.
야, 내가 한 놈을 썰어버릴게, 일단.
아, 나도.
어우, 야, 깜짝아. 어!
달빛아, 너 왜 자살해? 와.
아니, 야, 걔 바주카포야! 바주카라고, 야, 너 위에! 아니, 뭐해!
소리가 살짝 아이고, 나 친구야.
야, 니애 무장 새끼였는데?
처음에 수류탄으로 때리는 게 제일 좋지 않아?
근데 수류탄 애들은 안 맞아.
어?
사람 지능이 있는 이상 안 맞아. 다다다다. 다다다. 아니. 야, 나 근데 칼 왜 이러냐, 색깔? 나 칼이야. 나 진짜로 그 살인마 색깔인데?
지붕 위에, 노란 지붕 위에 아까 나
없는데?
올라가봐야 돼.
오케이, 올라가 본다. 없는데?
뭐야? 뭐야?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슉!
이지하다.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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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easy, easy, easy. Easy, easy, easy. 근데 솔직히 이지라고 하면 안 돼, 나는. 권찬이 진짜로 아예 0데미지까진 아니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캐리 들어가자, 우리가. 아니, 밤토라 뭐하니? 인! <laughs> 전기톱으로 죽였어. 야, 내가 갈았다. 와, 이거, 야, 이거 하늘에 우지 이거 왜 떠있냐, 이거?
근데 소리는 피를 깎아놓고 있어요.
야, 근데, 야, 이번에는 럭키블럭이가 MVP겠는데?
블럭블럭.
블럭블럭. 무장새끼 자식, 내가, 야, 야. 야, 얘들아! Help! 아! 야, 걔 바주카다. 딜 겁나 세다. 뒤. 아, 뒤라고, 이 자식아.
진짜 안 보여.
나는 안 보여. 뒤에 있잖아!
어.
수준.
내가 캐리했다.
야, 거짓말하지 마. 네가 여기서 우리 중에서 너가 가장 적게 넣었어. 야, RPG 쓰는 놈을 먼저 처리해야 돼. 럭키블럭이 하나 컷.
어이구.
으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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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언니, 언니. 야, 이거, 야, 나 여기서 버틸래, 그냥. <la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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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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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나 배우고 있는데.
나도 지금 나왔거든. 꿀 빨다가 나왔거든, 잠깐. 나 꿀 빨러 간다, 나는 다시. 언니, 언니, 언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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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위에.
위에? 없는디?
나
<laughs>
존나게 힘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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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징, 징, 징.
영신다.
물음표? 이빙.
아, 그래, 경찰이가 1kill이라도 했다. 뭐? 어떻게 알아, 1kill한 거? 벌써.
자, 얘들아, 5대5 해보자, 한번.
내가 캐리할게. 내가 캐리 안 하면 어떡해. 가만히 있어도. 얘들아? 이거 얼마나 들었는데?
<clears throat>
알겠다. 나, 구독, 구독.
아, 나 부두 싫어.
아, 왜? 뭐야, 아래다가. 아씨, 싫어야, 200, 이거 레벨로 차별하는 데야.
야, 안 괜찮네?
얘 설마 한 명 맞았냐? 아, 내 눈, 앙! 삐움! 뿌슝! 맞아라.
1대1이야, 이제
맞아라!
아니다, 2대1이다.
2대1이었어. 어차피 이기는 판이었어. 뗐지, 뗐지, 뗐.
아, 너무 쉬워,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진짜 아무도
나 진짜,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자체가 안 맞아.
삐용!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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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핑. 레몬핑, 레몬핑, 레몬핑 자샤. 아! 시진핑.
내가 나 켰다.
시진핑.
시핑이라 해버려.
<laughs> 니!
먹고.
나 예측찬 지렸는데? 피했어. 삐용! 야, 잠깐만, 얘 뭐야?
줬다. 아니, 아니, 아니. 희망 있어. 아니, 희망 없어.
지! 어, 뭐야? 뭐야? 에?
내가 왜 그렇게 못하니?
너, 그럼 1대5를 이기라고 했던 거야, 방금?
그리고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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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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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정신 소리가 나는데.
<laughs>
여기서 정신 소리가 나.
지! 이! 잉!
<laughs> 아니, 진짜.
너 고수야?
아니?
너 몇 번 해봤어?
나 아직 많이 안 해봤는데.
1레벨.
50 몇 판밖에 안 해봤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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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아.
오케이, 컷.
뭐지? 사토를 많이 체력이 깎았는데? <coughs> 아우, 목이야, 아우.
못 이길 만한 일이 있었어. 바로 돌진하면 안 돼. 쟤네 바로 스킬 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잉! 잉! 잉!
내가 어떻게 될 거야, 너네? 왜 이렇게 너네밖에 없냐? 어?
어, 씨, 뭐야?
형원이, 네가 말한 거야, 근데? 형원이 가을에 네가 말했어? 아니, 저 시끄러 봐봐.
어, 이겼다. 내가 2등이다, 이 자식들아!
야, 너 몇 킬 했어?
나? 나 킬 말, 내가 그 대신에 딜을 많이 넣었어, 내가. 어? 25개. 에라이.
야, 게임하자.
오케이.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야, 우리 배도하자, 그래? 어?